감자! 왠지 지금 딱 갑자기 땡기는 게 이제 해물찜, 해물탕. 갑자기 확 땡긴다. 우선 가보자. 우선 가보고 읍에 해물탕이 있으면은 그걸 사오고, 아니 만들기에는 해물탕이 좀 역부족이야. 우선 마트를 가봅시다. 마트. 해물탕이 여기 있긴 해요. 아, 이게 먹어봤는데 해물탕이 좀 그래요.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좀 비었다? <laughs> 네, 조금 비었다라고 해야 되나? 바지락 사자. 바지락 1kg만 주세요. 아니 소금물에 이거 30분 담가놔야 된다는데요?
소금물에 30분요?
배고픈데?
<laughs> 배고픈데 큰일 났다 이제.
아, 이런 미스 계산이 뜰 줄이야. 자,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주세요. 자, 우선 얘를 때려 넣어요. 굵은 소금. 더 하라고? 너무 짜게 먹는 거 아니야? 아, 여러분 나이 드셔서 그런가 너무 짜게 먹는데. 뭘 더야! 눈에 들어갔어, 눈에 들어갔어, 소금물 들어갔어. 아무 변화가 없네. 나는 꼭 다치거나 뭐 해도 소금 티가 없어, 피가 없어. 됐어? 숟가락을 꼭 넣어야 된다고? 숟가락 넣기 귀찮은데 그냥 이거 하나 넣으면 안 돼? 이것도 쇠야. 이거 할게. 삼겹살 구이랑 그리고 바지락 탕이랑 봉골레 파스타. 오케이. 야, 삼겹살 두꺼운 것 봐, 이거. 어? 몇 시간 담가놔야 되지? 아, 탕으로 할까 술찜으로 할까 겁나 고민되네. 에, 10분만 해도 된다는데, 1시간 안 해도 된다는데 여기 보면은. 됐어, 나왔어. 답 나왔어. 자, 오늘 할 거는 바지락 술찜이랑 바지락 봉골레 파스타. 오케이. 바지락 파스타. 뭘 많이 뱉어내긴 했나, 애들이? 뱉는지 모르니까. 이들 뭘 뱉었니? 야, 이것들 많이 나오네, 뭐가. 야, 한잔해. 오늘 참 푸른 밤이네. 예. 소주 한잔해.
이제 조개탕! 자, 올리브유 좀 넣고. 똑같아요. 그다음 다음 말할 방식은 마늘을 넣어. 고추도 넣어. 그 다음에 좀 다른 거는 버터를 넣어. 이거 소주. 다진 마늘 다 넣어도 돼요. 어우, 좋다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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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주 좋아. 아, 잘 먹겠습니다. 어우. 아, 좋아. 내 나이 때는 그 머리도 씹어 먹고 해야지. 맛있어. 해감 잘 됐네. 자, 어떤 맛인지 딱 말씀해 드릴게요. 여기 있는 바지락은 부드러워요. 그리고 국물이 끝내줘요. 한옥마을요? 아, 모래 씨부레. 아, 저기 건 다 물에 빠진 것 같은데 이거 해가 안 됐어 씨부레. 여러분, 근데 오늘 토요일인데 뭐예요? 제 방송 끄면 아, 자요. 아, 근데 국에 들어가면 되게 맛있다. 국에 건 모래가 하나도 없어. 다 깔아앉았나봐. 아, 잘 먹었습니다. 조개를 제가 먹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조개가 쓸 데가 있어서 지금 이만큼 먹은 거예요. 조개가 쓸 데가 있어서 그래 진짜. 방종하지 말라고요? 방종을 해야지. 어떻게 안 해요. 나 죽어요. 안 와. 내일 뵙겠습니다.